오늘은 종려주일이라고도 하고 어, 고난주간이 한 주간 시작되면서 고난주일이 됩니다. 어, 성찬 예식을 오늘 행하면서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고 또 기념하는 주일로 오늘 보냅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성찬 예식을 통해서 특별히 주님의 큰 은혜가, 십자가의 은혜가 더 깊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여러 가지로 계시를 하고 말씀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의 왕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어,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에 그 베들레헴에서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를 위해서 구원해 줄 임금이 오셨다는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진정한 왕, 세상을 구원할 왕으로, 임금으로 이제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향해서 내 교회라고 하시고 또 몸된 교회의 머리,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고 또 교회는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그러면서 교회의 왕이요 우리 성도들의 왕으로 고백을 하고 높이고 그분을 따르면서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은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따를 때 교회는 교회답고 성도는 성도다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예수님이 <clears throat> 왕됨을 원치를 않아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은 이 사람이 우리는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그 분위기, 세상의 마음, 세상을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사기 이십일 장에 보면은 사사시대에 그런 모습을 말씀을 하죠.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참된 왕이 없기에 인간은 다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이걸 죄라고 하고 타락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앞서서 가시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왕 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앞서가시는 예수님. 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분만이 우리가 따라야 될 유일한 구주이고 왕이심을 믿으며 그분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종려주일, 고난주일을 맞이해서 이 예수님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기를 원해요. 우리 주님이 어디를 가셨는지, 주님의 발걸음이 어디를 향하셨는지 이 주님을 주목하고 바라보면서 우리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걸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결단하고 또 결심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십팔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어디를 향하여 가셨다고 말씀합니까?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 가시더라. 예수님의 목적지는 분명하셨어요. 예루살렘이 목적지였습니다. 제자들이 다 그걸 알았어요. 자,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앞서가시는 모습은 분명합니다. 확고해요. 떠밀려 가지 않으셨다는 것, 앞서 가셨다는 것은 주님의 그 의지를 표현한 거예요. 떠밀려 가지 않고 끌려가지 않고 억지로 가지 않고 앞서 의지적으로 우리 주님이 당당하게 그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이 시기는 언제는고 하니 유월절 절기 때입니다. 요한복음의 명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명절. 이 명절은 유월절을 얘기해요. 자, 여러분, 유월절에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신 이유가 뭘까요? 지금 이 여행은 마지막 여행입니다. 주님의 마지막 이, 이 예루살렘을 가시고 또 그리고 체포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시게 돼요. 고난주간이 종려주일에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 예루살렘을 가시고 거기서 이제 죽으시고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게 될 터인데, 이걸 이미 누차에 여러 번 말씀했어요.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체포당할 거고 고난받을 거고 나는 죽을 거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그 시기를 유월절로 정하시고 그 절기에 예루살렘을 향해 마지막 행진에 가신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진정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세례 요한은 일찍이 예수님을 세상에 소개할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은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기 위해서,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희생의 제물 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이 시간 이제 이 말씀에 나오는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 앞서가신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십자가 죽으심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여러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염소와 송아지 제물을 이렇게 얘기해요. 구약시대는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한 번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를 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날이 있습니다. 근데 레위기에 보면은 아론이 자기와 자기 가정을 위해서, 집안을 위해서 속죄 제물을 뭘로 쓰는 거 아니에요? 수송아지를 드리라고 말씀했어요. 또 그 레위기 십육 장에 보면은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위해서는 염소를 잡아 피를 가지고 휘장으로 들어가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이 표현은 그 당시에 그 제물을 얘기한 거예요. 송아지의 제물, 염소의 제물로 구약시대는 대제사장이 속죄를 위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 속죄 제사는 해마다 반복됩니다. 대속죄일이 오면은 어김없이 대제사장은 이 행사를 하는 거예요. 이 성소로 들어가서 또 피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송아지의 피, 염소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속죄를 위한 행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여러분 반복되게 왜 반복해서 해마다 합니까? 그것은 이 제사가 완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피가 온전한 것이 못됨을 의미합니다. 이제 한 해의 속죄를 위해 유효했고, 다음에는 또 제물을 또 드려야 되고 또 피를 흘려야 되고.
자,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단번에. 단번에 성소에 들어갔다는 것은 그런 얘기라고 해석을 해요. 더 이상 성소에 속죄를 위해 들어갈 필요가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반복해서 반복해서 해마다 해마다 들어가던 성소에 들어가던 일들을 이제는 하지 않아도 되는 완전한 제사를 우리 주님이 드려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가 완전한 속죄를 이루는 이유가 뭡니까? 구약의 대제사장이나 짐승의 제물은 아무리 흠없는 것을 제물을 드려도 완전하지 못해요. 그저 예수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로 불쌍히 여기셔서 짐승, 흠없는 짐승 잡아 피 뿌리면 용서할게 이렇게 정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분은 죄가 없는 동정녀에게서 나시고 이 땅에서 유혹을 받지만 시험 받았지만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분이 여러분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은 영원한 속죄를 이룰 수 있는 완전한 속죄의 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이렇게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했는데 영원한 속죄는 뭡니까? 영원한 속죄를 획득하셨다는 거예요. 얻으셨다는 거예요. 이 영원하다는 것은 시간적으로 영원을 얘기합니다. 그저 일 년, 이 년, 구약시대처럼 일 년만 유효하고 이 년만 유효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의 제한, 제한이 없어요. 이 속죄의 효력은 영원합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영원하다는 것은 내용적으로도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다는 거예요. 흠잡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찬식에 우리가 참여합니다. 그래서 빵을 나누고 포도주를 받게 돼요. 여러분, 이건 기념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받아 먹고 마실 때에 우리 예수님이 어린 양 되셔서 몸을 씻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속죄를, 우리 은혜를 주셨는데 이 속죄는 영원한 속죄임을 믿으시면서 감사하며 확신과 믿음으로 이 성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완전히 용서받은 거예요. 영원히 용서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있을 때 얼마나 감격함으로 이 성찬을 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까? 이 감격 가운데 성찬이 오늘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예루살렘을 향해 행진에 들어가신 우리 왕 예수님, 어린 양으로 이렇게 들어가셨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볼 일이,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 왜 예루살렘을 찾아가셨을까? 당시 여러분, 예루살렘은 신앙의 중심지였죠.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이 지금 명절 유월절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유월절에 이 당시 예수님이 마지막 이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이 당시의 유월절은 남다른 유월절이었어요. 온통 지금 희망에 들떠 있고요, 기대감에 들떠 있고, 다들 지금 막 이 뭔가 그 마음이 들떠 있는 상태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유월절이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명절에 올 거냐 안 올 거냐 이 얘기가 지금 다 지금 이 오고 갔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에 대한 희망을 가진 거예요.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고 오병이어를 행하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이런 이런 행, 이런 역사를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에게서 그들은 뭐를 봤습니까? 능력 있는 지도자의 모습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왕 삼자, 임금 삼자 이 얘기가 벌써 오래전부터 오고 갔습니다. 자, 이 유월절에는 특별히 더 심해서 이 예수님이 예수님이 와서 자기들을 위한 뭔가 진짜 진 메시아가 돼서 이스라엘을 구속하는, 이 구속이란 여기서 구속은 죄에서의 구속이 아니라 로마에서의 구원을 의미하는 구속을 얘기합니다. 그런 구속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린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니까 어떻게 합니까? 오늘 삼십팔 절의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시작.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다들 찬양합니다. 물론 여러분, 이 찬양을 이 이들의 얘기를 통해 하나님 예수님을 이제 그 높이는 그런 의미를 주어줬지만은 실은 이들의 이, 이 주의 이름으로 오신 왕이요라는 것은 예수님이 왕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의 복음에 보면 거두들 펴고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렇게 전부 환영하는 이 분위기임을 성경은 증거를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기대감을 표현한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 예루살렘을 향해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하면 늘 보는 말씀이지만 자세히 다시 한번 살펴볼 부분이 있어요. 삼십 절, 삼십삼 절, 삼십오 절에 보면요, 나귀 새끼란 말씀이 계속 나와요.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고 하고 그 나귀 새끼를 끌어오니까 거기에 거두를 피고 예수님을 태우고 예수님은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행진에 들어가셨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뭐를 의미할까요? 왜 하필이면 예수님은 지금 자기를 왕 삼고 로마를 물리치고 뭔가 좀 이런 일을 하기를 원하는 이 무리들을 향해서 말을 타고 막 힘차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귀 새끼, 그것도 한 번도 아무도 타보지 않은 그 힘없는 나귀 새끼를 타고 여러분 그 예루살렘으로 행진에 들어가셨을까요? 마태는요, 이렇게 하신 이유를 밝혀줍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하신 이유는 선지자가 예언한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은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셨느니라. 왕이 임할 터인데 이분은, 이 왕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왕이 아니라 겸손한 왕인데 짐승의 새끼를 타고 그는 등장할 거다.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거예요. 여러분, 스가랴서에 보면 스가랴 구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시온의 딸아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임하시나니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니라. 그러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언을 합니다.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이게 스가랴 선지자의 메시아 예언입니다. 자, 여러분, 일찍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 사백여 년 전에 이 예언을 하게 했는데요. 앞으로 예루살렘이 임할 이 시온에 임할 이 왕은 겸손한 왕이 돼 나귀 새끼를 타고 등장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나귀는 평화시의 왕들이 타는 평화를 상징하는 짐승입니다. 겸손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겸손한 왕이 나귀 타고 오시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이때 이 왕은 군마를 없앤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서 여러분 말을 없애겠다는 거예요. 군대를 해산한다는 거예요. 전쟁을 하는 활도 다 끊어버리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이게 뭡니까? 이방인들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을 계속 침략하고 괴롭힌 민족들입니다. 자, 이 민족들을 쳐서 심판하고 물리치는 왕이 아니라 여러분, 이 평화의 왕은, 앞으로 등장할 왕은 전쟁의 무기를 다 없이, 없이 한 이후에 이방인들에게 평화를 선포하고 평화를 가져올 왕이라고 스가랴서는 예언을 한 거예요. 이게 메시아 예언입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예언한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바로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바로 그 겸손과 평화의 왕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등장을 하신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은 너도 나도 누구를 기다렸습니까? 강력한 힘을 가진 왕을 기다린 거예요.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하고 이스라엘 침략한 이방인들을 로마를, 로마를 심판할 강력한 왕을 고대하고 있, 있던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왕이 되주셔서, 강력한 왕이 되주셔서 지금 로마를 물리치기를, 그래서 우리의 왕이 되달라고 지금 환영하고 환호하고 지금 영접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요, 그 예루살렘을 향해 어떻게 하십니까? 군대를 몰아가지 않고 나귀 새끼를 타고 조용히 그 성에 들어가시게 된 거예요. 이걸 통해 예수님이 자기가 세상에 오신 목적을 얘기한 거예요. 내가 왜 이 땅에 왔는지, 내가 이 땅에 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왔는지, 왜 십자가 져야 되는지 그 이유를 밝히신 거예요. 여러분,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그 왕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의 왕이신 거예요. 교회의 머리신 거예요. 이 어지러운 세상을 평화의 세상으로 이끌 유일한 왕이 그 예수님, 다른 예수님이 아니에요. 나귀 타고, 나귀 새끼를 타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십칠 절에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해서 독생자를 보내셨어요. 이건 우리가 다 아시죠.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어요. 다 우리가 아시죠. 다시 거듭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뭐를 받게 하심이라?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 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 지신 거예요. 세상은 온통 심판으로 지금 아우성입니다. 정죄합니다. 서로 물리치려고 합니다. 그런 세상에 오늘 예수님 다시 행진에 들어오셔요. 나귀 타고 오십니다. 전쟁과 분열과 싸움과 심판의 수를 가득 찬 이 세상의 주님은 조용히 겸손히 나귀 타고 오셔서 평화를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이 죽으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시기를 여러분 되시도록 모시기 바랍니다. 그 왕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도록 여러분 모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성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사십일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시작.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그 예수님이 유월절이면 인산인해를 이뤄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순례자들이 가득 찹니다. 그들이 지금 예수님을 왕, 왕이 되달라고 막 환호하고 막 정, 이 호산나를 부르며 환호성을 지르고 기뻐하고 있는데요. 흥분하고 있는데 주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그들을 보고 우셨다는 거예요. 우셨다는 것은 그냥 눈물을 조금 찔끔 흘린 것이 아니라 이건 소리내어 엉엉 울었다는 거예요. 통곡했다는 거예요. 보세요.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사람들은 전부 우리 왕이시여, 주의 이름 오시는 주님이시여. 여러분 지금 이렇게 들떠 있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보고 통곡하시는 거예요. 엉엉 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도대체 뭐 때문에 예수님은 예루살렘 보시고 그 백성들을 보시고 통곡하셨을까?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날이 이를지라, 심판의 날이 온다는 거예요. 주님은 뭐를 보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로마를 물리치고 승리하는 그날 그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심판, 무서운 심판. 옛날에 이스라엘이 망했, 유다가 망했듯이 다시 또 다시 망하는, 다시 또 로마에 의해서 침략당하고 완전히 예루살렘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을 정도로 다 회파되는 무서운 심판의 날을 지금 보시고 있는 거예요. 이걸 보고 우신 거예요. 실제로 이 예수님 말씀대로 여러분 이 예루살렘은요, 얼마 되지 않아 서기 칠십 년에 유대 전쟁이 일어나요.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완전히 초토화됩니다. 완전히 망해요. 그 이후로 이스라엘이 못 일어나요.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할 때까지 거의 천구백 년 동안을 여러분 일어나지 못하고 망한 상태로 있다가 겨우 일어나게 됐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여러분 이 예루살렘이 망하고 왜 예수님은 그 모습 보고 통곡을 했을까요? 사십이 절의 말씀을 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속에 숨겨졌도다. 공든 번역에 보면 이 말씀 이렇게 번역했어요. 한탄하셨다. 오늘 네가 평화의 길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나 너는 그 길을 보지 못하는구나. 예루살렘을 향해 자기를 환영하며 임금 되라고 하는 그들을 향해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니들이 평화의 길을 모르는구나. 평화의 길을 모르는구나. 그 길을 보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예루살렘은 결국 망한다는 거예요. 지금 눈먼 자들로 살고 있는 평화의 길이 뭔지를 모르고 지금 눈먼 자들로 살고 있는 거예요. 이들의 관심은 로마를 상대한 분노와 독립에 대한 열망은 컸는데, 그래서 심판할 메시아를 원했고 예수님이 좀 물리쳐달라고 심판해달라고 온통 관심을 쏟고 있는데, 여러분 정작 예수님이 지적한 것이 뭐예요? 평화의 길을 왜 모르냐 이거예요. 평화의 길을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걸 깨닫지 못한 이 나라 결국은 망하고 결국은 여러분 눈물 흘릴 날이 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뭐를 예수님을 통해 알아야 됩니까? 평화의 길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평화를 위해 오신 거예요. 골로새 일 장 이십 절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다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십자가의 피는 평화를 위한 피입니다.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평화. 그 정신과 그 은혜가 있으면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 우리 교회는 평화의 길을 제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평화의 길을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정말 주님에게 원하시는 일이 뭘까요? 주님이 울으셨는데 아마도 주님은 지금도 울으실 거예요. 이런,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할 일은 여러분 회개하고 우리가 금식하고 울면서 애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그 은혜를 받고 십자가 정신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작은 거 하나라도 평화의 사람을 사시기 바랍니다. 가정도, 교회도, 인간관계도 먼저 하나님과 평화하시고 그런 다음에 모든 일을 화평으로 평화로 풀어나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왕 되신 예수님이 가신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길을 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종려주일, 고난주일을 맞이해서 주님을, 왕 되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겸손하게 나귀 타시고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따르고 바라보고 높이고 섬기고 우리가 사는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이 흘리신 보혈은 완전한 효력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속죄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과 이 믿음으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그 자유함 속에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웃과의 관계, 또 이, 이 사회 속에서의 모든 삶이 평화롭기 원합니다. 예수 정신으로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교회가 평화의 중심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찬.